보아라! 쿠왕의 패션쇼!
우주를 이끄는 국왕 학교 모임 킹파이브가 모인 가운데 다들 화려한 옷차림과
킹파이브.
어머 세상에, 부자 행성의 국왕답게 요즘 유행하는 옷이잖아.
장식품을 자랑하고
쿠왕은 새로 산 옷이나 신발 없어?
매일 같은 옷만 입는
옷을 왜 사?
그러고 보니 쿠왕은 같은 옷만 입었네.
쿠왕은 박살 패션이라며 놀림을 받고
설마 옷이 없는 거야?
두고 봐! 내일 제일 멋있는 옷을 입고 올 테니까!
그래봤자 박살난 패션일 텐데. <laughs>
쿠왕은 새 옷을 만들어 달라며 은하안전단을 찾아가는데
옷을 만드는 건 우리 임무가 아니라고.
쿠왕 옷을 만들어줄 행성인이 여기 있어. 이 기사를 봐. 우주 프레타포르테 컬렉션의 우승자 그라프 콩트 백작은 자기 국왕을 주제로 옷을 만들었다고 한다.
오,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패션 디자이너가 있었네요.
이제 쿠왕만 사라지면 박살 행성.
쿠왕은 콩트 백작을 찾아가 모임에서 보여줄 의상을 부탁하고
안녕, 콩트 백작. 킹5에 입고 갈 가장 멋있는 옷을 만들어줘.
콩트 백작은 이 기회에 쿠왕에게 위험한 옷을 입혀 처치하려 하는데
위험한 옷을 입혀서 다치게 만들면 박살 행성의 왕 내가 되는 거야.
콩트 백작, 우리 왔어.
왕님에게 딱 어울리는 옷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어떠십니까?
세상에!
아, 쿠왕이 마음에 든다면 다행이야.
<laughs> 완벽하게 내가 바라던 옷이야. 얘들아!
새 옷을 자랑하러 모임에 간 쿠왕.
이래도 카펫은 뭐지?
때마침 킹파이브 패션쇼가 열리고
드디어 킹파이브의 패션쇼가 시작하려나 봅니다. 이럴 수가! 팔을 움직일 수 있는 소매를 포기하고 꽃 모양의 옷을 입다니! 게다가 멋을 위해 목걸이에 맞아도 꿈쩍하지 않는 저 의지!
푸딩 공주, 대단한 옷을 입었어.
부자 행성의 국왕 조주니어! 저 구두를 보십시오. 올라탔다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로 엄청난 구두구.
다들 하나같이 패션을 위해 위험한 옷과 장식을 입었네요.
해파리 행성의 국왕 젤리로군요. 킹파이브를 위해 시각을 포기하다니.
위험한 거 아니야?
아니, 우리 세계에선 굉장한 옷이지.
국왕님, 반드시 이기고 돌아오십시오.
응, 박살행성의 진정한 패션을 보여주고 올게.
이럴 수가! 저 신발을 봐. 백성을 생각하는 넓은 마음을 신발로 표현하고 있어.
쿠왕이 다칠까 걱정되는 철수는 MD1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아니나 다를까 쿠왕은 커다란 신발에 걸려 단상에서 넘어지고 마는데
저러다 사고 나겠어. MD1 출동해줘.
도와줘!
때마침 등장한 MD1.
쿠왕, 너희들 진짜 멋있는 옷은 안전한 옷이라고. 안전하지 않은 옷을 입으면 사고가 날 수 있어.
정말?
알겠죠?
넘어졌으니까 쿠왕은 탈락이야.
국왕답게 인정해. 우승은 나라고.
어쨌거나 저쨌거나 우승자를 가리려는 그때.
가장 멋있는 옷은 가장 안전한 옷이지. 그럼 우승자는
잠깐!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
저 가운 아래 얼마나 대단한 옷이!
보아라.
아이고 이런.
루키.
왜?
아, <laughs> 그럼 본편에서 만나요.
가장 안전한 옷은 안 입는 거 아니야?
안녕.